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문제와 고난을 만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해결 방식을 따라서 그 고난이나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경험했던 수많은 시행착오 또 오랜 경험을 통하여서 체득한 방법을 통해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해 나아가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의 방법을 고집하게 되고 또 그 방법이 아니면 불편함을 느낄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의 방법에만 얽매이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돌아보고 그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벳새다에 가신 예수님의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치유해주는 과정이 이전의 기적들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한 번의 안수가 아니라 두 번에 걸친 안수로 치유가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안수하시자 이 사람은 앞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걸어가는 것이 마치 나무가 움직이는 것과 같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안수가 이루어졌을 때 온전히 치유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두 번 안수하신 것으로 치유를 해 주신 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왜 이 사람에게 두 번의 안수를 했는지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확실한 것은 결국엔 이 사람이 온전하고 완전하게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단계를 통하여서 치유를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두 단계가 되었든 세 단계가 되었든 아니면 단박에든 그것은 하나님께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하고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칠 수 있지만 결코 불완전한 상태로 마무리 짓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두 번 안수하신 후에 그 사람의 시력은 온전하고 완전하게 회복되어 분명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같은 방법으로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언제나 가장 선한 결과를 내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고치실 때, 또 누군가를 구원의 자리로 부르실 때, 문제를 해결하실 때, 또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때, 그 방법은 다양하지만 결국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해서 예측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선한 결과를 내어 주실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큰 어려움이 닥쳐오고 때때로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깊은 수렁에 빠져서 도저히 그곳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 같은 절망감이 생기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오히려 창조적인 기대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빠져나갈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바로 그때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바로 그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의 어떤 경험도 하나님의 어리석음에 다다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의 방법, 또 틀에 박힌 방법으로만 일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대로만 일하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능력을 뛰어넘는 분이시며 우리를 놀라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난관이 찾아왔을 때 두려워 말고 잠잠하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과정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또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이나 뱀이 아니라 떡과 생선을 주시는 좋은 아버지이심을 믿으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잣대를 들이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고정관념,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을 수 있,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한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잠잠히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바다를 가르실지, 바다 위를 걷게 하실지, 또 그 바다를 어떻게 변화시키실지를 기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효율성을 얘기하며 왕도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야. 이렇게 살아가야만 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왕도나 효율성이 아니라 조금 늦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여 주십니다. 오늘 나의 삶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가장 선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늦다 할지라도, 때로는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기도의 시간, 그렇게 주님을 향한 소망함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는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실 주님의 그 손길을 기대하며 함께 우리의 고개를 숙이고 우리의 무릎을 꿇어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